본 컨텐츠는 국내 총포법을 준수한 영 점 이 줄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기어박스 내 기본 장착된 스프링은 국내에서 게임을 즐기기에 다소 무리가 있어 탄성이 약한 스프링으로 교체를 해줘야 할 필요가 있었으며, 각 게임장 특성 상황에 맞게 스프링을 교체해줘야 할 필요가 있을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튜닝 방법을 소개하고자 만든 컨텐츠입니다. 해당 튜닝을 악용할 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음을 사전에 알립니다. 쉽게 스프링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스톡봉만 제거해도. 안녕하세요, porysmail입니다. 토이스타 전동화를 진행함에 있어서 같이 튜닝을 하면 좋을 빠른 스프링 교체 튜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그 전에 빠른 스프링 교체를 위해서는 반드시 알에스 기박과 같이 QD 시스템이 차용되어 있는 기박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QD 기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튜닝을 진행하시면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는 튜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기박이 QD 기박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토이스타의 장점은 개조하는 거에 따라서 QD 스프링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에스큐비 스톡 어댑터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. 사실 이 스톡에서 바로 장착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 밀리미터 렌치로 풀어주고 스톡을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빠지죠. 이 상태에서 얘만 이렇게 제껴주고요. 예, 선 조심하시고 요 육 밀리미터 렌치 있죠? 육 밀리미터 렌치로 네, 보시면 요 육 밀리미터 렌치를 이렇게 꼽아가지고 눌러서 돌려줍니다. 이렇게 이 상태로 스프링을 빼낼 수 있습니다. 바로 쉽게 스프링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상부 리시버, 하부 리시버 분해없이 스프링 교체가 가능합니다. 스톡봉만 제거해도. 스프링 교체한 다음에 다시 육 밀리미터 렌치로 눌러서 이렇게 돌려서 끼워주면 됩니다. 바로 교체가 돼요. 스프링을 다시 한번 교체를 하고 장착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잘 보세요. 끼워주시고 돌려주시기만 하면 끝납니다. 그 즉시 게임에 맞는 탄속을 설정하고 또 맞지 않으면 다시 또 뺐다가 껴고, 이런 식으로 스프링 교체가 엄청나게 간단해집니다. 위아래로 스프링 가이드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 틀을 그만큼의 넓이로 깎아줬어요. 그러면 아무런 그 저항 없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별다른 리시버 분해까지도 필요 없어요. 스톡만 제거하면 바로 스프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엄청 획기적이죠. 스톡과 리시버의 고정은 이 나사로 단단하게 고정할 수가 있어요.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끼우고 스톡을 조이고, 자, 조이면 간단하게 스프링 교체가 끝납니다. 이 상황에서 배터리를 끼우고 격발을 하면 별다른 저항 없이 작동이 잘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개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손이 많이 가지만 가스건만큼이나 자유롭게 탄속 조절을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개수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준비물을 한번 알아볼게요. 일단 QD 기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QD 기박이 아니면 이 튜닝이 의미가 없어요. 기박 뒤쪽에서 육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바로 뚜따를 해서 스프링 교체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리시버가 필요하겠죠. 플라스틱 리시버가 아니더라도 알루미늄이나 아니면 뭐 주물 리시버 같은 경우에도 출력이 좋은 가공 툴만 있으면은 충분히 문제없이 개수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드러멜 및 연마석 혹은 절단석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고요. 드릴 비트나 인두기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구멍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어, 드릴로 뚫어버리는 것도 좋지만 일단 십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두께의 드릴 비트가 없으신 경우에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인두기로도 녹기 때문에 녹여서 제거하는 방식으로 구멍을 확장하는 게 좀 더 빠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인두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톱 혹은 레이저톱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하게 스프링 가이드가 오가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는 잘라내줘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실톱, 레이저톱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육각 렌치 세트, 일단은 어, 육 밀리미터 그리고 사 밀리미터 렌치가 일단 두 종이 필요합니다. 십육 밀리미터 정도로 확장을 시켜야 좀 더 원활하게 스프링이랑 가이드가 드나들 수 있을 겁니다. 네임펜으로 스프링 가이드의 크기를 대략적으로 그려줍니다. 살짝 여유롭게 그려주셔야 나중에 걸리는 일 없이 잘 빠져나옵니다. 구멍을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는 드릴을 사용해도 되지만 어, 플라스틱 특성상 플라스틱을 녹여서 구멍을 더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. 지름 십육 밀리미터 정도 넓이로 그냥 뻥 뚫어주면 됩니다. 거칠게 뚫려줘도 상관없습니다. 대충 구멍을 뚫어주고 공간을 넓혀준다라는 느낌으로만 진행합니다. 손이 데이지 않게 또 외관에 상처를 주지 않도록 유의합니다. 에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녹는 점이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 도 정도인데 일단 hk416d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 글래스 재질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에이비에스보다 좀 더 높을 수 있으니 이백오십에서 삼백 도 정도로 설정해서 녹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이비에스 같은 플라스틱 같은 경우 고온으로 녹일 때 좀 안 좋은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환기와 분진 마스크는 필수입니다. 드러멜로 거칠게 뚫린 부분을 갈아내고 구멍도 확장시켜줍니다. 연마석으로 살살 긁어주면서 갈아주고 살짝 말려나온 부분들을 툭툭 치듯이 갈아내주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동그란 연마석을 사용해서 골고루 부드럽게 갈아줍니다. 선으로 그려놓았던 모양대로 톱질을 해줍니다. 구멍 아래쪽은 배선 구멍까지 연결되도록 뚫어줍니다. 구멍 윗부분은 일정 부분 더 뚫어줘야 가이드가 걸리지 않고 나옵니다.
드러멜과 줄로 최종적으로 갈아내어 마무리해줍니다. 어느 정도 정리되었다면 기박을 체결한 뒤에 정상적으로 스프링이 빠져나오는지 테스트해봅니다. 만일 잘 빠지지 않았다면 구멍 크기에 맞춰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가공해줍니다. 토이스타를 전동화했을 때 일단 토이스타 바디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가공이 손쉬워서 이런 개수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물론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도 힘은 많이 들겠지만 충분히 가공은 가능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. 일단 플라스틱이 좀 더 가공에 용이하겠죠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또 QD 개수를 하면 다양한 게임 환경에서 빠르게 스프링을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필요한 장력의 어떤 그런 변화를 줘야 할 필요가 있을 때 발빠른 대처가 가능하다. 이런 장점이 있죠. 지난번 전동화 때처럼 저렴한 비용으로 시중에 판매하는 전동건 중 가장 가벼운 전동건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과 더불어 일단 이게 제가 굳이 토이스타로 전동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